한국기업보안 유서트입니다. 지금부터 테스트 페이지를 이용하여 WebLogic 서버의 인증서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테스트 페이지는 현재 HTTP로만 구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서버에서 HTTP 포트인 7001 포트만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버에 인증서를 미리 업로드한 상태이며 인증서 위치 및 파일명은 인증서 설치에 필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메모장에 기록합니다. 인증서 패스워드 및 자바 패스워드를 같이 기록합니다. 자바키 저장소 패스워드는 따로 변경하지 않으셨다면 기본적으로 changeIt입니다. SSL 인증서 설치를 위해 관리자 페이지로 접속하여 로그인합니다. 좌측 도메인 구조, 환경에서 서버로 이동합니다. HTTPS를 사용하기 위해 사용자 정의에서 SSL 관련된 필터를 추가 및 적용합니다. SSL 인증서를 적용할 컨테이너를 선택하여 이동합니다. 상단 탭 구성, 일반에서 SSL 수신 포트인 7002 포트를 활성화 후 저장합니다. 키 저장소 탭으로 이동하고 키 저장소의 우측 변경 버튼을 눌러 키 저장소를 사용자 정의, ID 및 자바 표준 보안으로 변경 후 저장합니다. 사용자 정의, ID 키 저장소는 사전에 기록해둔 서버에 업로드한 인증서 위치 및 인증서 파일명을 입력합니다. 사용자 정의, ID 키 저장소 문장암호 및 확인은 사전에 기록해둔 SSL 인증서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자바 표준 보안키 저장소 비밀번호 구문 및 확인 또한 미리 기록해둔 changeit으로 입력 후 저장합니다. SSL 탭으로 이동하여 SSL 인증서의 별칭 값을 입력합니다. 개인 키 비밀번호 구문 및 확인은 SSL 인증서의 패스워드를 입력 후 저장합니다. 상단의 메시지를 확인하여 설정이 성공적으로 업데이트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서버에서 SSL 포트로 지정한 7002 포트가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라우저에서 HTTPS로 접속하여 설치된 인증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